심장의 구조. 사람의 심장은 대동맥으로 혈액을 내보내는 좌심실과 상대정맥과 하대정맥에서 돌아오는 혈액을 받아들이는 우심방, 폐동맥으로 혈액을 내보내는 우심실, 그리고 폐정맥에서 돌아오는 혈액을 받아들이는 좌심방으로 구분됩니다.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는 이첨판, 좌심실과 대동맥 사이에는 대동맥판이라는 판막이 존재하고 우심방과 우심실 사이에는 삼첨판, 우심실과 폐동맥 사이에는 폐동맥판이라는 판막이 존재하여 혈액이 역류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마우스를 움직이면 심장의 구조를 삼 차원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